아, 이 아저씨 또 사기쳤어. 하여튼간 뒤졌어. 아저씨!
지티에이 뱅크라고 들어봤나?
그게 뭐예요?
전설의 게임이지. 아무도 아직 못 깼어. 자네 한번 한번 해볼까?
아저씨 어딨어 그거?
따라가기. 아씨. 놀라지 말기. 지티에이 뱅크.
어, 이게 뭐야 씨.
마성의 게임이지.
지티에이 뱅크.
마성의 게임.
오, 아저씨 정발된 거예요?
너만 알고 있는.
좀 다음에.
<laughs> 아, 뜨거 씨. <laughs> 죽었어.
아, 게임 받았어. 지티에이 뱅크. 자, 여기 딱 집어넣고. 자, 오, 오, 이제 시작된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절로 점점 이렇게 들이대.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오, 캐릭터 세 개인데 일단 하나, 국민, 오, 외환까지. 좋아, 좋아. 나는 그럼 음, 일단 외환. 난 그럼 글로벌 하니까 외환.
외환은행은 인수되었습니다.
아, 뭐야? 뭐 할 수가 없고 이래. 그러면은 아, 일단 국민. 모르겠다. 국민.
국민은행을 선택하였습니다. 창구로 가십시오. 고객이 돈을 더 주었습니다. 먹튀하겠습니까?
오, 고객이 지금 돈을 좀 더 줬어. 이거 받아야지.
신뢰도가 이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아, 이거 뭐야? 왜? 고객이 준 꽁돈 그냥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고객이 더 많이 줬잖아. 이거 고객 잘못이지. 왜 내 신뢰도가 하락해? 인간적으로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어떻게 할게 이거 나 어떻게 해결하는 거야? 아, 몰라 몰라.
너 구속.
아저씨, 이거 나한테 팔았지? 이거 어떻게 깨? 내가 국민은행 골라서 했거든? 근데 인간적으로 돈, 고객이 돈 주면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받아서 돈 땄어. 근데 왜 죽어, 캐릭터가? 이거 어떻게 진행해?
공략집을 주지.
어? 그거 뭐예요? 어, 이게 뭐예요, 또? 공략집! 이게 공략집이야, 이거야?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은행을 선택하였습니다. 고객이 돈을 더 주었습니다. 먹튀하겠습니까?
어, 아까 국민이랑 똑같은 상황인데? 하나도 똑같아. 근데 이거 똑같, 또 죽을 거 아니야? 아, 맞다. 아저씨, 이거 공약집, 공약집. 어, 역시 이거 공약집. 잠깐만, 나올 때, 그래, 이 상황에, 아, integrity. 이거야, 이게, 이게 답이었네. 자, 그러면은 돈을 받지 않는다.
고객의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신뢰도가 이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오, 신뢰도 상승했어. 역시 하나은행은 신뢰, integrity 이게 중요했네. 좋아, 좋아. 가자, 가자.
미션을 클리어하였습니다.
오, 스테이지 클리어! 야씨! 야! 야씨! 끝났어!